이제 분양계약 해제 해지 소송의 핵심은 건분법 위반 쟁점에 있습니다. 최근 대법원이 시행사가 건분법 위반으로 시정명령, 벌금형 이상의 형사처벌, 과태료 처분을 받은 경우 그 경중을 불문하고 분양계약서에서 정한 약정해제가 가능하다는 취지로 판시하였기 때문입니다. 그동안 분양계약 해제 소송의 승률이 낮았던 주요 원인은 법원의 보수적 입장과 수분양자들의 입증 부담에 있었습니다. 그러나 위 대법원 판결로 시행사의 사소한 건분법 위반으로도 그것이 시정명령, 과태료, 형사처벌로 이어지게 되면 그 경중을 불문하고 분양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는 법리 구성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이 때문에 앞으로 분양계약 해제 해지 소송은 새로운 국면을 맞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저희 법인도 최근 건분법 위반 시정명령이 내려진 현장에서 대법원 판결과 동일한 논리로 분양계약 약정 해제를 인정받은 바 있습니다. 즉 대법원 사안은 형사처벌에 관한 내용이지만 건분법 시정명령에 대해서도 동일한 법리가 적용될 수 있음을 저희가 직접 확인한 것입니다. 따라서 분양해제 검토 시 건분법 위반 쟁점을 우선적으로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.